자, 샤먼이 뭐냐고요? 그러면 샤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드려야. 자, 토템 애니미즘은 어떻게 해요? 어, 간단하게요. 어, 토템 애니미즘은 어, 동, 동물이나 식물, 그 이런 저기 돌멩이 같은 물질 같은 걸 어떻게 해요? 어, 신으로 보시는 거예요. 이게 토템 애니미즘. 그리고 저기 뭐냐 이게 저기 이, 이게 뭐냐 뭐냐 샤먼은 뭐예요? 샤머니즘은 샤머니즘은 뭔, 뭔가 절대적인 신, 절대적인 신을 누군가 그 중심에서 어떻게 해요? 쉽게 말하면 목사님이나 스님 같은 이게 사람들이 비슷한 사람들 어떻게 해요? 중간에서 어떻게 해요? 인간과 하늘에 있는 뭔가 절대적인 신과, 신과의 그 중간에서 누군가 그거를 다 가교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 샤먼, 그 주술사들, 주술사들 예전에 샤먼을 많이 하죠. 이, 이, 이게 샤먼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럼 샤먼이 선사시대 때나 원시시대 때는 잘 발달 안 해요. 어, 토템 에너지 발달. 보통 이게 샤먼이 언제 발달하냐? 이게 이제 부족 사회에서 부족 국가로 발돋움하면서 샤먼, 샤먼과 애니미즘이 발달해요. 대부분, 대부분이 뭐예요? 샤먼, 샤먼이 뭐예요? 어, 하늘에 떠있는 뭔가 절대적인 걸 말해요. 태양, 달, 별. 어, 대부분 이거예요. 아니면 뭐 구름도 될 수도 있고, 하늘에 있는 뭐 그리스 신도, 그리스 신도 일종의 샤먼이에요. 하늘에 있는 뭔가 저기, 어, 그리스 령들 그, 그 신들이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이게 다스려. 어, 어, 이것도 일종의 샤먼이에요. 다른 방식으로 이게 발달, 발달한 샤먼이에요. 자, 우리 여기 동양 쪽에서는 예전에 제 고, 중국 쪽에서는 보통 이게 샤먼이 어떻게 되냐? 어, 고대 이게 부족 국가에, 아, 부족에서 부족 국가로 발돋움하면서 부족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샤먼이 어떻게 해요? 어, 꽃을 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샤먼은 대표적인 게 고대사에서는 뭐예요? 해, 달, 별. 뭐 이집트 같은 데도 비슷해요. 라신이라고 하죠. 어, 그것도 샤먼이 일종이에요. 그러면 고대 사회 국가들은 대부분이 어떻게 해요? 국, 어떻게 고대 사회 국가들 어떻게 해요? 부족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국가로 발돋움한 단계예요. 예. 자, 고대 사회 국가들 어떻게 하셨냐면 부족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어, 국가로 발돋움하는 단계가 그게 고대 국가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미 이제 국가의 형태를 갖고 있는 나라도 있어, 고대 국가인데. 고대 국가라는 걸 정의가 좀 애매해요. 자, 우리, 우리 한반도 역사에서 고대, 구, 고대, 중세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우선 중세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조선사, 고려사 이렇게 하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서양 같은, 이게 서양에서 넘어온 건데, 고대 사람은 옛 고자. 이게 거의 막 전설, 신화 전설과 같은 그 나라들을 갖다가 고대 국가라고 해요.
어, 저기 이게 유럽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고대 국가를 어떻게 뭐라고요? 어, 로마가 대표적인 고대 국가예요. 아니, 고대 국가면 그 아까 저기 장원씨는 그 저기 뭐냐 부족 국가에서 일반 국가로 발돋웠는데 로마는 제국이잖아요. 어. 이게 이제 시간적인 개념과 이제 고대 국가라는 걸 시간적인 개념과 시스템 개념으로 이거를 적을 해요. 자, 예전에 저기 마야 문명이 그 알렉산드로에서 알로 저기 뭐야 안드로 아, 무슨 산맥으로 해가지고 제국 대제 마야 대제국이었어요. 그죠? 근데 마야 대제국을 뭐예요? 고대 국가로 봐요. <laughs> 그죠? 그것도 고대 국가로 봐요. 왜? 어, 저기 뭐냐, 유럽 애들이 그렇게 저기 어떻게, 어, 저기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이유는 간단해요. 근데 고대 국가라는 게 이게 시기적인 것과 이게 그 저기 정치 시스템적인 거를 이게 여러, 여러 단계에서 되게 되게 틀려, 나- 나눠요. 우리 동양에서는 고대 국가면 어, 어디를 정의하냐? 이게 은나, 신화와 같은 나라들이 있어. 이게 증명이 안 돼. 그게 어떻게 해요? 예전에 보면 고대 국가야 은나라, 주나라. 어, 이때를 보통 고대 국가로 봐요. 이, 이게 잡히지 않는 나라들이 있어요. 고대 국가들. 보통 예전에 은나라나, 어, 저기, 은나라나, 어, 그럼 진나라부터, 진나라부터는 완전화된 법제화된 저기, 거기 국가고 기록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대 국가로 안 봐요, 동양에. 자, 정확히 따지자면 시기로 따지자면 진나라도 고대 국가 엄청 오래, 시, 시- 진나라 역사가 길어요. 한나라도 그리고 지금 다 이게 사서가 개판이라서 그러지. 훨씬 더 오래된 저기 그 나라들이에요. 한나라, 진나라가. 어, 최초의 제국이 진나라예요. 어, 그, 어, 그냥 그걸 이어받은 게 한나라고. 이해가 되시나요? 좀 약간 이게 고대 국가라는데 이게 애매해요. 근데 우리 동양에선 고대 국가하면 어, 보통 그거를 저기 이게 중원 쪽에서는 어떻게 해요? 주나라, 은나라. 그 약간 신화와 신화 속에 있는 나라 같은 그 느낌의 나라를 고대 국가다. 그럼 어떻게 진나라나 진나라부터 해가지고 한나라는 어떻게 해요? 어, 어, 한나라부터는 고대 국가라고 하기 좀 애매해요. 오래되긴 했는데 고대 국가라고 해요. 이제 이걸 어떻게 뭐예요? 통일 국가나 제국 국가라고 해요. 제국 국가는 어떻게 해요? 고대 국가라고 이게 정의를 안 내려요, 보통. 이게 나라마다 이 시기가 좀 틀려요. 이게. 여기서 한번 넘어갈까요?